잠 자기 전에 꿀과 소금물을 마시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안녕하세요. 건강정보 채널입니다. 오늘은 수면장애, 피로회복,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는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꿀과 소금물입니다. 이 조합을 자기 전에 마시면 잠이 잘 오는 것뿐만 아니라 몸 안의 여러 기능들이 회복되는 놀라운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럼 도대체 꿀과 소금물 조합이 왜 그렇게 좋은 걸까요? 일. 꿀 천연 수면 보조제. 꿀은 천연 당분으로 혈당을 안정화시키고 세로토닌과 멜라토닌 생성을 도와줍니다. 이 멜라토닌은 바로 수면을 유도하는 호르몬입니다. 또한 꿀은 간 기능을 보호하고 밤 동안 우리 몸의 해독작용을 돕는 역할도 합니다. 이. 소금 신경 안정 효과. 여기서 말하는 소금은 천일염 또는 히말라야 핑크 솔트입니다. 미량의 소금을 물에 타 마시면 부신 기능 강화, 코르티솔 스트레스 호르몬 감소, 그리고 신경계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즉, 꿀은 뇌와 수면 유도 호르몬을 도와주고 소금은 스트레스를 줄이며 몸 전체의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삼. 섭취 방법. 준비물. 따뜻한 물 이백 밀리리터, 천연꿀 일 작은술, 히말라야 소금 일 꼬집. 잠자기 삼십 분 전 공복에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너무 뜨겁지 않은 미지근한 물에 잘 섞어 드세요. 이 음료는 하루 일 회만 섭취하면 됩니다. 이런 분들께 추천합니다. 밤에 뒤척이며 쉽게 잠들지 못하는 분, 새벽에 자주 깨는 중장년층, 아침에 피곤함이 가시지 않는 분, 커피나 알코올로 수면 리듬이 깨진 분. 주의사항. 당뇨병이 있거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분은 의사 상담 후 사용하세요. 소금은 일 꼬집 영 점 오 그램 이하만 넣으셔야 합니다. 꿀은 반드시 천연꿀을 사용해주세요. 인공 시럽은 효과 없습니다. 꿀 수면 호르몬 생성 촉진, 소금 스트레스 완화 and 신경 안정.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깊은 숙면간 해독 면역력 향상. 당장 오늘 밤부터 실천해보세요. 건강한 수면, 깨끗한 기상, 활기찬 하루가 시작될 겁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